Day2, 2025년 12월 22일 월요일. 둘째 날은 아웃보드 VS 플러그인, 글로벌 믹싱 마스터링 기술이라는 현대 음악 제작의 핵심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룹니다. 네 번째 세션은 아웃보드 VS 플러그인, 아날로그 vs 디지털입니다. 호스트 뮤직 메트로, 발표자 한용희 음향감독. 한용희 감독은 A플랫 레코딩 스튜디오, 멀티테크 프로덕션, 웨딩턴 포스트, 한국영화진흥위원회 등에서 오랜 경험을 쌓았으며 현재 미디어 유니버스 대표입니다. 세션 내용은 아날로그 디지털 음향의 구조적 차이, 하드웨어 아웃보드와 플러그인의 특징, API 2500 하드웨어 vs 플러그인 비교 데모, 세피아를 활용한 실전 시연으로 구성됩니다. 다섯 번째 세션은 믹싱 and 마스터링 기술, 피처 어쿠스티카 아우디오입니다. 호스트 작곡가의 미디가게, 발표자 김도균 아쿠스티카 아우디오 교수. 김도균 교수의 영국 런던 컬리지 오브 뮤직 믹싱 마스터링 석사를 취득하고 BBC 런던 행사, BTS 제이홉, 하이브 버추얼 아이돌 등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해온 엔지니어입니다. 이 세션에서는 70년대 콘솔 기반 믹싱부터 현대 글로벌 팝 믹스 시스템까지, 하이엔드 믹스버스 체인 설계, 세계적 엔지니어 workflow 재현, 장르별 low-end 다이내믹 imaging 설계, K-팝 EDM before after 청취 및 Q&A까지 매우 실전적인 내용을 다룹니다.